그냥 <laughs> 모잼이야. 자, 빅토리 발키리 대 로스트 롱기누스.
로스트
좋았어.
앉아서
앉아서 갑니다. 3, 2, 1, go shoot! 우호! 다시 무승부. 우와, 무승부, 무승부, 무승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드라이버 모습 보여주자. 드라이버.
이렇게 생겼습니다. 드라이버는.
드라이버.
이야, 다시 다시 빅토리 대 로스트 롱기누스.
파란색이네.
3, 2, 1, go shoot! 잘 싸운다. 공격. 빅토리.
다른 애는 제노 엑스칼리버?
다른 애는 뭐 해볼까? 제노 엑스칼리버 해보자.
제노 엑스칼리버 대 로스트.
좋아.
드라이버.
좋아, 제노 엑스칼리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파란.
좋아. 3, 2, 1, go shoot! 제노. 오, 오. 밖으로 나갈 뻔했어. 오. 안 돼! 힘이 떨어지고 있어. 어, 무승부. 야, 무승부 잘 나네. 자, 1, go.
3, 2, 오, 잘하고 있어.
아, 제노 힘이 빠지고 있다. 제노, 제노, 어떻게 된 거야?
3점 대기야, 3점.
3점, 좋아.
1대 0입니다.
1대 0입니다. 3판 승부. 로스트 롱기누스.
3, 2, 1, go.
오, 나가버렸어. 오, 로스트 롱기누스 제노. 다시.
네, 네, 3, 2, 1, go.
세 번째 게임. 오, 나갈 뻔했는데 살았다.
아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버텼어.
이건 뭐야?
비스트.
얘 뭐야?
베이모스.
비스트 베이모스? 좋아.
자, 다시 한번. 비스트 베이모스.
비스트 베이모스 대 로스트 롱기누스입니다.
로스트. 3, 2, 1, go. 슛!
오! 아직 안 나갔어. 아직 안 나갔어. 나간 줄 알았지만 아직 안 나갔어. 아싸, 이겼다!
와, 2대 0이야.
비스트 베이모스. 비스트 베이모스. 로스트 롱기누스. 갑니다.
3, 2, 1, go.
아, 쏴, 와! 어, yes! 비스트 베이모스 나한테 해볼게?
응.
오, 승리.
제 유문간 들어가.
예, 요르망가드 대 비스트 베이모스입니다.
런처를.
그냥 이걸로.
어허, 완전 바꾸고 좋았어. 갑니다.
Ready, set, 3, 2, 1, go. 난 지금
중앙을 지키고 있다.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아! 스핀 피니시. 라이징.
라그나로크.
라그나로크입니다.
제이용만드.
제이요르몽간드. 좋았어.
3, 2, 1, go.
우와! 제이요르몽간드 승리. 유니콘 가겠습니다. 유니콘.
나는 롱기누스.
롱기누스 대 유니콘. 신팽이끼리.
3, 2, 1, go. 오, 다행히 안 밀려났어.
오, 유니콘은 중앙을 지키고 있다.
버스트?
오, 이겼다! 유니콘 승리!
1대 0, 1대 0.
유니콘 승리.
얘들 롱기누스 대 요르문간드.
제이요르몽간드.
런처를 바꿨어요.
제이요르몽간드! 버텨, 버텨. 버티고 있다. 오, 버티고 있다. 버티고 있다. 제이요르몽간드 잘 버틴다. 잘 버틴다. 오, 제이요르몽간드가 이긴 거 아니야? 그러네. 그러네.
회색으로 바꿨어요.
아빠는 애시드 아누비스로 가겠습니다.
애시드 아누비스. 로스트 롱기누스. 아, 이게 뭔 런처였지?
오, 중앙을 지키고 있어. 애시드.
그렇지. 그렇지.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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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엥?
무승부 다시 한번 하자.
난 이거 파란색 끼고 해야겠다. 파란색이.
응.
또 3, 2, 1, go, 슛!
우와! 우와! 가루가 됐어. 가루가 됐어.
제일 좋아하는 스피드 베이블 로스트 롱기누스.
좋아.
3, 2, 1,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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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이번 잘 싸운다. 잘 버틴다, 와이번.
아우, 안 맞아.
버틴다, 버티면 이긴다.
아우, 안 맞아.
버티면 이기지요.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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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니야, 아니야. 버스트, 버스트.
버텨, 버텨. 버텼다!
그러면은 검은색 드라이버를 다시 교체. 와일드 와이번인데
다시 와일드 와이번.
이번엔 검은색 드라이버를.
자, 합니다.
3, 2, 1, go, 슛!
오, 밀려날 뻔했어. 오. 와, 엄청 부딪혔다, 이번에. 과연, 과연.
버스트. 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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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트.
버텼어! 버텼어. 아빠 그거 할래.
뭐?
이번엔 스톰 스프리건.
롱기누스. 일단 검은색 드라이버부터 해볼게요.
스톰 스프리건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 손잡이를, 아, 이게 손잡이인가? 모르겠다. 왜 이거 처음 해서.
오! 오! 스프리건 대
롱기누스.
롱기누스. 좋았어. 갑니다.
3, 2,
2, 1, go shoot! Wow!
버스트.
Wow!